이천이십육 년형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대한민국 모터사이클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혁신적인 스포츠 바이크로 퍼포먼스와 디자인, 효율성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모델입니다. 대림자동차는 오랜 시간 축적된 기술력과 최신 트렌드를 접목해 이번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 가능한 하이엔드 바이크를 선보였습니다. 이 모델은 젊은 세대의 감각적인 라이딩 스타일과 고성능 엔진의 짜릿한 주행 경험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차세대 스포츠 머신입니다. 이천이십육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새롭게 개발된 수랭식 단기통 이백사십구 세제곱센티미터 디오에이치씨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출력은 약 삼십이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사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이 수치는 동급 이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급 바이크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초반 가속력부터 고속 주행까지 부드럽고 민첩한 반응을 제공합니다. 엔진은 연비와 출력을 동시에 고려한 밸런스 셋업이 되어 있어 도시 주행은 물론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뛰어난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신형 이씨유, 전자제어 장치는 라이더의 스로틀 조작에 따라 엔진 반응을 세밀하게 조정하며 알피엠 구간별로 최적의 출력을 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이 추가되어 스포츠, 컴포트, 에코 세 가지 모드로 주행 상황에 따라 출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자신에게 맞는 주행 스타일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공격적인 프론트 페어링과 슬림한 바디라인, 그리고 공기역학적 구조를 적용한 사이드 패널은 고속 주행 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전면에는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날카로운 인상과 함께 야간 시인성을 대폭 향상시켰고, 테일램프 역시 full 엘이디로 구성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차체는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이전 세대보다 십이 퍼센트 가벼워졌습니다. 이로 인해 핸들링이 훨씬 민첩해지고 코너링 시 안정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유에스디, upside down, 포크와 후륜 모노쇼크 시스템을 탑재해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급제동이나 험로에서도 흔들림이 최소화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에이비에스, anti-lock 브레이크 시스템을 기본 장착하고 있으며 전륜 삼백 밀리미터 듀얼 디스크, 후륜 이백사십 밀리미터 싱글 디스크 구성을 통해 강력하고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브레이크 캘리퍼는 브렘보 기술을 기반으로 한 고성능 제품이 적용되어 제동감이 한층 정밀해졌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의 최신형 스포츠 컴파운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고속주행 중에도 높은 접지력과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휠은 경량 단조 알로이 구조로 코너링 시 중심 이동이 자연스러워 초보자도 부담 없이 다루기 쉽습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티에프티 컬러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속도, 회전수, 연료, 온도, 주행 모드 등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표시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하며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알림 기능을 모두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라이더는 헬멧 블루투스 시스템을 통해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료 탱크는 십사 리터 용량으로 장거리 주행에도 충분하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약 삼십사 킬로미터로 효율적인 연료 소모를 보여줍니다. 이는 도심 주행에서도 유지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는 수준으로 Daelim의 기술력이 만들어낸 실용성과 성능의 완벽한 조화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편의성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키 시스템이 적용되어 키 없이 시동이 가능하며 긴급 경고등과 전자식 traction control 시스템 티씨에스 이 기본 탑재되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유에스비-C 충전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라이더가 이동 중에도 스마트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metallic blaze red, titanium silver, matte black 세 가지로 출시되며 각각의 색상은 세련된 광택과 깊은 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Daelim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자신만의 스타일과 감각을 표현하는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국내외 시장에서 젊은 세대와 모터사이클 애호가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Daelim은 이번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을 통해 일본과 유럽 브랜드가 주도하던 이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스포츠바이크 시장에서 한국 기술의 존재감을 강하게 각인시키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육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퍼포먼스, 효율성, 디자인, 기술 모두에서 한 단계 진화한 모델입니다. 매끄러운 엔진 사운드와 반응성 높은 스로틀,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은 모든 라이더의 감각을 만족시킬 것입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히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행의 즐거움과 기술적 완성도를 동시에 제공하는 진정한 하이 퍼포먼스 머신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의 세부 사양과 디자인 특징, 성능, 주행 감각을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분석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감성을 대표하는 차세대 모터사이클이 세계 무대에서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미래형 차량과 군사기술, 하이엔드 자동차 리뷰를 다루는 DZ auto garage 채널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DZ auto garage는 대한민국의 기술 진보와 모빌리티 혁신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채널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시대의 속도를 탐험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차량 리뷰와 미래 기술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